명리야 놀자. 내 팔자에는 재물운이 있을까? 인간의 몸으로 태어난 이상 누구에게나 재물복은 있습니다. 강하냐 약하냐의 차이입니다. 재물복이 강한 사주 특징을 알아봅니다. 재성 즉 정재나 편재가 사주에 존재하며 생동감 있는 사주팔자. 일간이 강하거나 비겁이 적당히 뒷받침해서 재성을 제어할 수 있는 사주팔자. 식상에서 재성으로 흐름이 원활한 식신생재 사주팔자. 재성이 충파되지 않고 잘 보존되어 있는 사주팔자. 대운과 세운에서 재성이 들어와서 돋보이는 사주팔자. 자신의 주변에서 재성은 이십 퍼센트의 기회로 스쳐갑니다. 누가 그 복을 잡느냐입니다. 재성운이 다가올 때 미리 준비하고 활용하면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인생의 이치입니다. 명리학은 경험과 통계로 그 시기와 방법을 알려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부탁드려요.